네, 리얼스탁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커버할 종목 한선엔지니어링입니다. 자, 일단 상한가를 지금 세 시 넘어서 기록하고 있는데, 제가 머니투데이 방송 앞선 개장 방송에서도 오늘 한선엔지니어링 주인공이니까 자, 집중해서 지켜봐라 라고 했는데 상한가를 말아 올렸는데요. 저는 룸이 좀 더 남아있어서 지금 동영상 커버를 할 건데, 자, 일 번은 한선엔지니어링은 조선과 이 에스오에프씨라는 수소 관련된 두 가지 핵심 모멘텀이 있습니다. 사실 밸브 업체인데 과거에 에스케이 오션플랜트하고 볼룸 에너지하고 합작을 해서 합작법인 설립한 다음에 이 밸브 쪽에서는 SOC 수소 에너지도 뭐 그냥 이게 수소 에너지를 캐내는 건 아니잖아요. 어, 뭐냐면 수소 밸브용 이 피팅 업체에 선정하는데 한선 엔지니어링을 선정을 합니다. 그러면서 볼룸 에너지가 이제 증가 상승폭이 나오면 자연스럽게 한선 에너지 쪽으로 가는. 그리고 또 하나는 트럼프 이 행정부만 어찌 보면은 이 수소 에너지나 신재생 에너지에서 이 반색을 보이는 거지, 국내 같은 경우 오늘 이재명 대통령 간담회 있었죠. 백 일 축하 기념. 거기에서도 핵심은 뭐냐? 에너지 고속도로, 그 다음에 이 신재생의 뭐 환경부 조성이라든지 이런 것들로 포지션 짠다면 한선 엔지니어링과 에스케이 오션플랜트는 우리가 조정시마다 매수해야 돼. 근데 상대적으로 차트를 보니까 자, 여기 박스권 팔천 원대를 돌파하면서 이번 주에 이게 이제 월요일 날이죠. 제가 지난주에 한번 계속 유심히 봤는데 야, 여기만 돌파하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어제 한번 돌파를 해서 야, 이, 요, 오늘이죠. 기점. 돌파 이제 구천 원대 하면은, 예, 드라이브를 걸고 동, 동영상을 찍어야겠다는데 오늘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예, 상한가 이후에 만약에라도 예를 들어 만 천 원대 이하로 좀 빠지면 분할 매수 차원으로 한선 엔지니어링을 종목을 좀 더 지켜봐야 되겠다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자, 걸리는 구간은 여기입니다. 만 사천 원대 구간. 그래서 이 룸이 남아있다는 거예요. 제가 보기엔 만 천 원대 라인에서 만 사천 원대 구간까지는 한 번 더 우리가 슈팅이 나올 가능성들, 그리고 나서 최종 목표가는 일단 이만 원으로 정해놓고 대응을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게 레포트가 없기 때문에 원래 레포트 분석 해드리는데 그거보다는 그냥 홈페이지를 들고 왔어요. 어, 피팅 어느, 어느, 어느 피팅이 있나요? 자, 피팅 밸브입니다. 여기 보시면 S록의 이 튜브, 이게 이제 한선 엔지니어링의 로고잖아요. 그러면 피팅 여러 가지 피팅 밸브들이 있어요. 근데 사실상 피팅이라는 이 업체가 그런 경쟁력이 있느냐?
하이엔드급은 아니에요. 경쟁업체가 많고, 근데 대신에 저는 어떤 거에 연결고리를 짓냐면 그래도 이 SOFC 관련주 중에는 이쪽에 그 한선 엔지니어링이 상대적으로 이 조선과의 그 양대 또 이 모멘텀이 있고, 또 하나는 그나마 이십사 년 결산 볼까요? 매출액, 영업이익이 다 어떻게 해요? 흑자 기업이에요. 근데 SOC 이 수소 관련주 중에 오늘 뭐 범한퓨얼셀, 그 다음에 이 두산퓨얼셀 보면은 범한은 이제 흑자 전환 조금씩 나오다가 말고 하는데 대부분의 종목이 적자거든요. 그래서 흑자 기업 가운데에서 멀티가 그래도 계산이 되는, 대신에 시가총액도 싼 한선 엔지니어링을 조금 더 저는 유심히 지켜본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자, 목표가는 만 사천 원, 일 차 목표가입니다. 이 차 이만 원, 그리고 어, 조정시 매수 관점 말씀드리면서 종목 상담 마칠 거고요. 구독, 좋아요 꼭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